네, 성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큰 은총인데요. 하지만 정작 성사가 무엇인지 한마디로 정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주교회의가 신자들을 위해 성사 재교육 책자를 펴냈습니다. 주교회의 교리교육위원회가 펴낸 소책자 성사는 2016년 발행한 신자 재교육 교리상식 1권 미사전례에 이어 두 번째로 출간된 교리상식 서적입니다. 성사에 관한 신자들의 일반적인 궁금증과 질문을 선별해서 정리한 소책자 성사는 성사 일반에 관한 12개 문항을 비롯해 7성사에 관한 80개 문항까지 모두 92개 질문과 답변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교회의 핵심 가르침을 요약하고 최근 교회 문헌을 바탕으로 이해하기 쉽게 성사에 관한 교리를 설명했습니다. 또 누구나 알기 쉽도록 친근한 삽화와 사진을 수록하고 주요 개념에 대한 설명도 포함돼서 성사에 대해 궁금해하는 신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